이거 병아리콩 먹고 싶어서 불려서 삶아놨어요. 그러면 병아리콩을 샐러드로, 이거 씹는 식감이 좋아서 그냥 먹고. 코스트코에서 연어하고 방어회하고 같이 있는 거 샀는데 혼자서 다 회를 먹을 수가 없어서 연어장을 바로 먹고 연어는 남아서 연어장을 만들었어. 이자카야 같은데 술 마시러 가서 연어장 참 많이 먹었는데 효과 아침에 밭에서 따다가 놓은 7개 이렇게 먹고, 필요한 거 방울토마토. 이거 파랄 때 약간 빨갈라고 할 때 미리 따놓으면 후숙돼서 빨개지더라고요. 빨간 거만 먼저 골라 먹어. 둘, 넷, 여섯, 일곱. 왜 이렇게 숫자에 집착하는지 짝수 있는 게 싫더라고. 홀수. 이거 어제 밭에서 뽑은 거 해. 애기 당근. 너 하나 먹자. 구운 달걀도 팔더라고. 이거 한 판 샀는데 어제 신랑 친구 혼자 사는 사람 10개 싸주고. 짝수 싫어요. 사는 더 싫어요. 헤헤헤. 5개만. 올리브 오일을 이럴 때 먹어야지. 오일 샥샥샥. 아, 맞나? 응. 레몬즙. 나는 뭐냐? 파프리카 가루. 이거 한 번도 안 썼네. 재료 욕심 나가지고 이것저것 사놓고 이런 거 쓸 일이 없어. 맨날 한식 재료들만 쓰지. 이거 잠깐 보여주세요. 이게 왜 이래? 이게 뭐야? 뭐 영양제도 담겨 있고. 이거 뭐야? Caper. Caper. 혼자 먹으려니까. Caper. 이럴 때 caper 넣어야지. 연어니까. 연어니까 caper 몇 알 넣어볼까요? 야! 야, 그 짠물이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지.
이런 게 있었네. 또 뭐 있냐? 먼저 필리핀에서 산 거. 이거 한국에 한 3분의 1 가격. 치킨 스톡. 또 뭐냐? Anchovy 파스타 해 먹는다고 anchovy. 또 코코넛 밀크. 왜 이런 거 외국에서 무겁게 사오냐면 한국은 큰 용량밖에 없어서 조그만 거 사고. 얘도 영양제. 너는 뭐냐? 이것도 필리핀 갔을 때 샀네. 백화점에서. 무슨 생선 통조림인데 아직 안 먹어봤고. 이거 헌츠, 이거 페이스트, 토마토 페이스트도 한국 큰 병, 큰 거밖에 없어서 외국 나가서 작은 거 있으면 사야. 너는 뭐냐? 예, 머스터드. 사이즈도 작아서. 그리고 이거 아들이 준 히말라야 솔트. 아들이 갖다 주네. 이건 나이아가라 폭포 갔을 때 캐나다에서 메이플 페퍼. 안 먹어봤는데 단맛이 있을까요? 매운맛도 있겠죠? 메이플이 들어간 페퍼. 이거 안 먹어봤어. 이건 작은 아들이 준 거. 넌 뭐냐? Gluten free 바베큐. 바베큐 시즈닝. 이거는 레몬스. 너는 누구냐? 하나면 커리 파우더. 얘도 뭐 커리 파우더를 따로 쓸 일이 있네. 커리를 만들어 먹어야지. 조그맣게 어떤 파프리카 가루. 너는 뭐냐? 얘도 뭐 시즈닝 고기에다가 그래서 먹는. 이제 한번 먹어보긴 해야겠네. 이거 뉴질랜드에서 동생이 신랑 먹으라고 보낸 건데 하도 건강식품 많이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홍삼 먹는 거 끝나면 그때 먹여야겠어. 다음에 약간 요렇게. 이거 필리핀에서 후배가 사다 준 건데 깔라만시하고 꿀하고 섞인 거래. 얘로 음료수를 먹읍시다. 이거 다 먹을 수 있을라나? 좀 많은 것 같다. 예. 좋죠. 얼음 뜨는 거. 이건 안 돼도 돼. 인증샷을 찍어야지. 여자들 이런 거 좋아해요. 맨날 이렇게 먹는 것 같잖아. <laughs> 신랑 없으니까 밥 안 먹어도 되니까. 맛있어.
들이 8명이 있었는데 얘네들은 돈을 먹기 위해서 버는 애들이었어요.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. 얘네들이 맨날 뭐 먹는지 단체 톡에 올리거든요. 나도 올려야지. <laughs> 한 친구는 지금 고흥 가 있고요. 휴가를 고흥으로 갔나 봐요. 개도 데리고 갔네. 개 2마리를 데리고. 우리 신랑 어디 갔냐면 아침에 문어 낚시 갔어요. 아침도 아니고 새벽 2시에. 오늘 제가 운전해 주려고 그랬는데 낚시도 안 좋아하고 남자들끼리 배 타는 동안 뭐해요? 차에서 더우니까 차에서 있거나 카페에서 있어야 되는데 이건 차멀미도 하고 배멀미도 하고 그래서 신랑 낚시 좋아하는데 거의 안 쫓아가요. 연어에 꽂혔어요 지금. 아, 이거 또 먹으면 이걸 못 먹을 거고. 연어 요만큼만, 여기까지 먹어야겠다. 맛있어요. 와사비 때문에 코가 찐, 그치? 찌릿찌릿. 어? 말도 잘 안 나와. 연어가 느끼해서 그런지 케이퍼가 진짜 잘 어울리네. 뭔가 시큼한 게 부족해. 혼자 먹어도 왜 맛있어요? 입맛은 언제 없는 거예요? <laughs> 저희가 아무거나 잘 먹어요. 좀 새콤하니까 더 낫네. 고추 맵네. 파, 마늘, 가지, 방울토마토, 옥수수 나오는 게 많으니까 우리가 안 심어도 옆에서 이웃에서 심은 것들을 주니까 감자, 고구마. 요새는 또 작년에는 복숭아 못 얻어 먹었는데 올해는 복숭아 많이 얻어 먹어서 복숭아도 이제 제 생각에 사 먹는 게 아닌 게 됐어요. 그래서 또 새로운 리스트 하나 <laughs> 사과, 이제 사과도 사 먹는 게 아닌 게 됐어요. 그래서 시골에서 내가 심었든 뭐 이웃이 심었든 심어서 나는 거는 이제 사 먹게 안 돼요. <laughs> 맛있네요. 당근은 씨를 많이 뿌려서 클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요만한 사이즈 때 뽑아서 먹으면 맛있겠네요. 모양도 예쁘고. 당근을 먹으려고 심은 것보다 당근 위에 잎이 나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당근은 심었는데 의외로 잘 자라네. 이 동네 당근 심는 사람들 없고 해마다 문어 쬐끄만 거 한 두세 마리? 배 타는 값도 못 벌어올걸요? <laughs> 낚시하는 사람들은 가면은 많이 잡을 것 같고 막 그런가 봐요. 지퍼백에 양파망에 아이스박스 엄청 큰 거 가져가고 많이 챙겨가고 아이스팩도 다 챙겨가고 게임 끝나봐야지 알아요. <laughs> 오면 와갖고 잘 잡으면 막 들떠서 신나갖고 막 그 낚시했던 과정을 막 설명을 하고요. 못 잡았다 그러면 물때가 아니라는 둥, 바람이 뭐 어쨌다는 둥, 선장이 포인트를 못 잡아줬다는 둥, 하여간 여러, 여러 변명이 많아요. 백조기 낚시 한 번, 문어 낚시 한 번. 1년에 딱 세네 번만 가기로. 그리고 신랑 생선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낚시는 또 좋아해요. 잡는 것만 좋은가 봐요. 아, 진짜 배부르다. 이제 다 배부르다면서 여자들은 먹어요. 없어질 때까지 먹어요. 또 따 먹어야죠. 네.